농업용 아미노산 영양제 그냥 싸다고 사시나요? 잘못 고르면 흡수도 안 되고 돈만 버립니다. 오늘은 꼭 확인해야 할 네 가지 기준을 알려드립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고 최신 농사 정보 받아가세요. 첫째, 식물성 아미노산인지 보세요. 동물성은 효과가 빠르고 강하지만 작물에 불필요한 아미노산이 많고 피해 사례도 있습니다. 식물성은 가격이 조금 비싸도 안정적이고 장기적으로 좋은 효과를 줍니다. 둘째, 유리 아미노산 함량이 명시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유리 아미노산은 흡수가 가장 빠르고 잘 되지만 긴 사슬 펩타이드나 단백질은 침투가 거의 안 됩니다. 셋째, 펩타이드 포함 여부입니다. 유리 아미노산만 100%면 특정 시기에 필요한 다른 아미노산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짧은 사슬 펩타이드는 천천히 분해되며 다양한 아미노산을 공급해 작물이 선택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넷째, 추출 방식입니다. 산, 염기, 고온 추출은 아미노산 활성을 떨어뜨리고 이용 불가능한 D형 아미노산으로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효소 가수분해 방식은 L형 아미노산을 그대로 유지해 작물이 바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줘요. 정리하면 식물성 아미노산, 유리 아미노산 함량, 펩타이드 포함, 효소 추출 방식, 이 네 가지 기준만 지켜도 아미노산 영양제 고르실 때 실패 확률이 확 줄어듭니다.